안녕하세요, 주식민식TV입니다. 오늘은 11월 마지막 날이라서 계좌 수익률 현황 11월 달 걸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좌 수익률 현황인데요. 이게 이번 달 총 투자 금액은 250만원이었고 평가 손익이 54만원이네요. 수익률이 21%가 나왔습니다. 회전율이 1400%가 나왔고, 이 정도면은 제 유튜브 시작하고 첫 달에 괜찮은 수익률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원래대로 돌아가서 그 종목이 정리가 돼야지 매매 내역이 생길 텐데 오늘도 매매 내역이 없습니다. 근데 특이사항 있는 두 종목이 있는데 이 두 종목을 확인하러 가시죠. 먼저 유니온머티리얼입니다. 중국이랑 미국 그 무역전쟁 때문에 지금 이게 희귀금속 희토류 때문에 오른 걸로 보여지는데, 여기 저희 전에 바로 전 영상에서 배웠던 그 볼린저 밴드 하단 타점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여기 반등, 여기 반등, 여기는 실패했고 여기도 실패했는데 여기 반등, 여기 반등. 이 볼린저 밴드 하단 타점이 상당히 괜찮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아이큐어입니다. 아이큐어는 이제 상장가를 지금 뚫어놓고 지금 돌파하는 돌파 자리예요. 제가 이거를 이제 돌파 관점에서 다시 따져보면 이렇게 요 정도 지지라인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오늘 저가를 이탈하지 않으면 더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다음으로 이 봉의 시가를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는 지지라인, 그 다음으로는 또 이 봉의 시가를 이탈하지 않으면 간다는 지지라인, 이 세 개를 잡고 한번 대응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전 관심 종목에서 이 두 가지 종목에서 특이사항이 나왔는데 이 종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한창제지입니다. 한창제지는 제가 이게 1번, 2번하고 2번에 3번 자리가 시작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말씀드렸냐면 여기서 224일선을 뚫고 지지받다 실패했어요. 근데 다시 뚫고 여기서 112일선 위에서 종가가 형성되고 이제는 3번 자리가 시작될 거다, 224일선이 뚫릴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바로 뚫려버렸습니다. 오늘 20%까지 갔다 왔네요. 다음으로 메디포스트입니다. 메디포스트는 25일날 제가 발견한 종목이에요. 25일.
요날 발견한 종목인데 이것도 제가 여기 224일선 부근에서 한번 잡아도 됐었는데 이거 왜냐면은 이것도 최근에 배운 그거죠. 이게 뚫고 눌러주는 자리, 뚫고 눌러주는 자리, 이 224일선 눌림목 타점입니다. 여기서 바로 들어갔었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습니다. 또 이거는 또 이걸 기준봉으로 생각하고 기준봉의 중심값이랑 224일선이 부근에 있었는데 이 종목은 되게 잡아도 됐었던 종목입니다. 그리고 지금 볼린저 밴드 하단도 올라오는 걸로 봐서 이 종목은 이제 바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관심 종목, 오늘 관심 종목이 몇 개 없어요. 이 몇 개 없는 네 가지를 분석하고 오늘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앙백신입니다. 쭉 위에 뚫었다가 실패하고 뚫었다가 실패하고 이제 코로나 때문에 밑에 있다가 지금은 여기 224일선 부근에 이게 모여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게 여기서 뚫었다 실패하고 뚫었다 실패하고 뚫었다 실패한 거를 지금 힘을 모아서 한 방에 뚫는다면은 이제 되게 많이 올라가겠죠? 이것도 제가 이걸 매집봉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것도 매집봉이고요. 이거는 정말 힘을 많이 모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또 224일선 부근이고 224일선까지 1%네요. 이거는 내일 한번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대성파인텍입니다. 대성파인텍도 이제 1번, 2번, 3번 자리죠. 3번 자리 중입니다. 이 대성파인텍을 추가한 이유는 그 이번에 말씀드린 이 3번 자리가 시작되고 그 볼린저 밴드 하단 타점, 이 타점 연습을 하려고 한번 관심 종목에 넣어봤습니다. 이쯤 내려오면 잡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아남전자입니다. 아남전자도 마찬가지로 여기 3번 자리가 시작됐죠. 시작되고 이제 볼린저 밴드가 올라오는 중입니다. 이게 지금 상당히 강한 종목인데 여기 가는 도중에 매집봉도 뜨고요. 이게 강한 종목인데 그 볼린저 밴드 하단 타점이 올지 안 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쯤 내려오면은 잡을 수 있겠죠. 이것도 볼린저 밴드 하단 타점으로 생각해 봤습니다. 이 코데즈 컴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뚫어놓고 눌러주는 중에 하단이 올라오죠. 이것도 똑같은 자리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세 가지를 볼린저 밴드 하단 타점으로 잡고 한 가지는 224일선 부근에 있는 걸로 잡아봤는데요. 이게 지수가 마지막에 무너지면서 관심 종목을 추가하려고 검색기를 돌려도 많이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네 가지 종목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기 밑에 누르면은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